안녕하세요, 란입니다. 현재 씨범이 자신의 은퇴 선언 이후에 오픈 보디빌딩 종목으로 프로쇼 도전을 언급하며 굉장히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크리스 범스테드를 떠올리면 classic physique 종목을 가장 먼저 생각하시지만 사실 씨범의 보디빌딩 커리어는 오픈 보디빌딩에서 시작하였습니다. 실제로 프로카드 역시 2016년에 IFBB 북미 챔피언십 헤비웨이트 보디빌딩 종목에서 획득하였으며 이후 classic physique 종목으로 전향하게 되는데요. 인생 첫 번째 프로쇼에서 바로 3위를 차지하며 classic physique 종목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후로 씨범은 보디빌딩 커리어 내내 1위 아니면 2위 말고는 해본 적이 없는 괴물 같은 기록을 세우게 되는데요. 실제로 2016년 첫 번째 프로쇼에서 3위를 기록한 이후 2017년 피츠버그 프로쇼와 토론토 프로쇼에서 1위, 2017년과 2018년 올림피아 무대에서 2위, 이후 2019년부터 2024년까지 6년 연속 올림피아 무대에서 1위를 차지하며 정말 타고난 유전자가 과학의 힘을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제대로 보여주게 됩니다. 이런 괴물 같은 유전자를 가진 씨범을 보며 많은 팬들이 제한 체중이 없는 오픈 보디빌딩에 씨범이 도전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씨범이 은퇴를 번복하며 11월 체코에서 열리는 프라그 프로쇼에서 오픈 보디빌딩 종목으로 출전하겠다고 공식적인 입장을 발표하게 됩니다. 물론 은퇴를 완전히 번복한 것이라기보다는 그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을 위한 팬서비스 차원으로 진짜 은퇴 이후 약물을 끊거나 용량을 줄이기 전 자신의 보디빌딩 커리어가 시작되었던 오픈 보디빌딩 무대에서 보디빌딩 커리어를 마무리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마지막 무대일지라도 나름 씨범의 첫 번째 오픈 보디빌딩 프로쇼 데뷔인 만큼 굉장히 큰 기대가 되는데요. 씨범의 오픈 보디빌딩 출전 소식이 전해지자 현재 보디빌딩 커뮤니티에서는 라몬 디노가 씨범과의 최후의 전투를 위해서 라몬 역시 씨범이 참가하는 프라그 프로쇼에 참가하는 큰 그림을 유도하고 있는 분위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라몬 역시 관련된 내용을 자신의 스토리에 repost하면서 보디빌딩 팬들의 관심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라몬은 비시즌에는 훨씬 더 큰 사이즈를 자랑하지만 매번 classic physique 종목의 한계 체중으로 인해 상당한 사이즈 감량 후 대회를 출전하던 선수이기 때문에 라몬 역시 오픈 보디빌딩으로 넘어가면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씨범과 라몬 디노 둘 다 보디빌딩 종목에서 체중상 오픈 체급에 들어가긴 하지만 오픈 보디빌더들 중에서는 키가 상당히 큰 편에 속하기 때문에 단순 재미가 아니라 정말 제대로 경쟁하기 위해선 훨씬 더 많은 사이즈 증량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classic physique 종목에서 최정상급 선수들이 그들의 강력한 심미성과 컨디셔닝을 앞세워 사이즈 괴물들이 즐비한 오픈 보디빌딩에 출전했을 때 과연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솔직히 씨범 같은 몸으로 first call에 못 들면 그것도 꽤 충격적일 것 같지만 각 종목에서 추구하는 기준이 또 다르기 때문에 그 기준에 부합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씨범이라도 first call은 어려울 수 있겠죠. 하지만 또 씨범의 수많은 팬들이 씨범이 진짜 마지막 무대를 보려고 올 텐데 씨범이 병풍 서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도 웃길 것 같고 심사위원과 주최 측에서 과연 어떻게 씨범을 평가할지 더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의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10월 31일 목요일 저녁 8시부터 11월 1일 금요일 자정까지 마이프로틴에서 말왕 한정판 출시 기념 타임세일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전제품 최대 70% 할인과 더불어 로니 할인 코드 입력 시 추가 41% 할인이 적용된다고 하니 다양하고 맛있는 보충제 및 영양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할인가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